안녕하십니까, 김상우씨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노트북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ASUS 젠북 프로 듀오 UX 오팔일 노트북입니다. 이 노트북은 구월 이십삼일에 국내에 런칭을 했기 때문에 아직 사용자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저는 한 이 주 전에 이 제품을 테스트 제품을 받아가지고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요. 노트북의 진화는 어디까지인가 라고 할 정도로 성능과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이 노트북을 구매를 고려하고 있거나 이 제품 선택에 있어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어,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트북의 특징은 바로 듀얼 디스플레이를 탑재하는 데 있습니다. 전면에는 십오 점 육 인치 포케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고요. 듀얼 디스플레이는 십사 점 일 인치 포케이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습니다. 두 스크린 다 터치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 보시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마우스 없이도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듀얼 디스플레이만큼 따로 인식을 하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다중 디스플레이를 보게 되면 복제라든지 확장, 일 번에만 표시, 이 번에 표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디스플레이 확장이 활용도 측면에서는 좋더라고요. 듀얼 스크린이 탑재가 됐기 때문에 키보드는 약간 아래에 내려와 있는 디자인인데요. 아무래도 내려와 있기 때문에 타이핑하는 데 있어서 좀 팔 거치대라든가 좀 불편한 측면이 있는데, 이런 별도의 액세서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걸 붙여놓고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좀 손목에 좀 무리가 덜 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trackpad는 우측에 와 있는데요. trackpad가 좀 작아서 좀 활용도가 좀 사용하는데 불편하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을 못 느꼈고요. 보이스시 이걸 활성화시키면 숫자가 생겨서 숫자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오디오 사운드도 꽤나 만족스러운데요. 저랑 한번 음원도 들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소리 괜찮지 않나요?
이 노트북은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즐겨하는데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구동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시연을 하려고 실행을 해놨는데 점검 중이라서 좀 보여드리지 못한 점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듀얼 스크린 탑재로 정말 다양한 활용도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 게임이 구동됐다고 치고, 어, 만약에 제가 뭐 영상을 본다거나 이렇게 내려놓고, 그리고 게임 중에 카톡이 올 수가 있잖아요. 어, 카톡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듀얼 스크린을 내려놓고 이렇게 사용하면 어, 게임 중에도 카톡을 확인하고 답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용도 외에도 요즘 영상 편집 많이 하시는데 영상 편집을 띄워놓고 타임라인을 밑에 깔아놓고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정말 듀얼 스크린은 뭐 사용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그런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듀얼 스크린에서 제가 얼마나 영상의 선명도를 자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면에 아이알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윈도우 텐의 Hello 보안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Hello 보안 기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빠른 인식률과 정확도를 자랑하는데요. 어, 윈도우 텐을 사용하신다면 필수로 사용해야 되는 보안 기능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ASUS 젠북 프로 듀오 유엑스 오팔일은 이런 스타일러스 펜을 지원을 하는데요. 어, 이 펜 같은 경우에는 듀얼 스크린에서 이런 필기 기능 툴이 있는데, 어, 인식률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은 ASUS, 어, 젠북 프로 듀오 유엑스 오팔일 노트북에 대한 리뷰였는데요. 이 노트북은 분명히 강점이 있어요. 강점도 있고 사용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게이밍 노트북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유일한 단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출시된 가격이 약 사백만 원 중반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노트북을 사백만 원대를 주고 구매하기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하지만 안에 탑재된 성능이나 기능을 봤을 때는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이 노트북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구독.